실질적으로 이 필드에서 경마하시는 분들, 특히나 이제 한 사 년, 오 년 차 경마하시면서 돈 좀 갖다 주신 분들, 이런 분들 경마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실질적으로 이분들이 경마장을 자꾸 돈을 잃는 이유는 뭐냐? 경마를 못해서 돈을 잃는 게 아니에요. 첫 번째는 자기 경마를 하지 못한다는 거, 익숙하지 못한다는 거죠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신감이 없는 거죠. 내 자신을 못 믿는 거죠. 이 판에서 경마 제일 잘하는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해도 내 돈 갖다 준 사람이 제일 잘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아무런 족보도 없이 돈을 갖다 준다? 이거는 이십 년, 삼십 년 해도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. 내 경마를 하면서 돈을 갖다 주다 보면 막말로 해서 내가 이번 주에 돈 죽을 수 있어. 죽어도 왜 죽는지는 알잖아요. 왜 죽는지를 알아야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안 한단 말이에요. 또 반대로 먹을 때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고 먹었다라는 걸 정확하게 알면 그 다음에 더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제가 그런 경마를 선호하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거기에 길잡이 내지 동반자, 좋은 동생으로서 역할을 제가 하는 거예요. 물론 돈은 받죠. 형님들은 경마 좀 하고 그 길잡이 해주고 동반자로서 그 역할을 해주는 나 같은 사람 하나 데리고 같이 경마하는 거예요. 편하게. 그렇게 판단하시면 경마 어렵지 않습니다.